베이비부머 세대를 일컬어 여가 활동을 할 줄 모르는 세대라고 부르더군요. 그도 그럴 것이 어려운 경제 환경에서 자라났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여가 경험이 부족했기 때문 아닐까요? 그렇다고 여가 활동 욕구가 낮은 것은 아닙니다. 다만 욕구가 높아도 현실적으로는 단조롭고 소극적인 여가를 보내는 것이 일반적이죠. 다양한 여가 활동을 뒤로하고 가방 하나 둘러매고 산을 찾는 베이비 부머가 많은 이유이기도 합니다. 안녕하세요. 콕알 TV 이종범입니다. 오늘은 나는 왜 무엇을 좋아하는지도 모르고 은퇴했을까입니다. EBS 다큐프라임 특별기획으로 만든 책 100세 수업에 보면 누군가의 아내, 누군가의 엄마로만 살았다는 60세 여성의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어느 날 자신이 정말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곰곰이 생각하게 된 일이 있었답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부모님은 차례차례 세상을 떠났고 남편이나 자식은 예전처럼 자기를 필요로 하지 않는다고 느껴졌다는 거예요. 지난한 돌봄 노동도 갱년기에 찾아온 허무감도 잘 넘겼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닌 것 같다고 말합니다. 그래서일까요? 마음속이 텅 빈 것처럼 느껴지는가 하면 앞으로 살아갈 시간에 대해 뭘 해야 할지 막막해지더랍니다. 그래서 이건 아니라는 생각에 탈출구를 찾기 시작했죠. 기왕에 뭔가 해야 한다면 사회에 의미 있는 일도 좋고 봉사활동을 하는 것도 좋지만 그보다는 내 안을 채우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했답니다. 내가 진짜 뭘 하면서 살고 싶은지 사춘기 때도 안 하던 고민이 시작된 거죠. 그러면서 지금까지 한 번도 접해보지 못한 걸 배워보자는 결론을 내렸답니다. 그때부터 관악기인 플루트를 배우면서 시도 쓰고 만다라 그리기 등을 배우면서 점차 자기 내면의 소리에 집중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던 중에 비로소 자신이 철학 공부에 관심이 많다는 걸 알게 되면서 철학 공부 모임에 열심히 참석하기 시작했고 철학책을 읽고 토론하는 일에서 진정한 즐거움이 느껴지기 시작했답니다. 그동안 텅 비었다고 생각했던 자신의 마음이 서서히 채워지는 것을 발견하면서부터는 철학 공부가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런 고백을 합니다. 읽어야 할 책도 너무너무 많고 공부할 것도 너무너무 많아요. 그게 신나요. 앞으로 노인들에게 꼭 필요한 철학 공부, 인식을 바꿔갈 철학 공부를 다른 사람들과 함께 하고 싶어요. 지금까지의 삶 중 지금이 제일 풍요로운 기분입니다. 60세 여성의 사례를 통해 배워야 할 것은 이런 고백이 나올 수 있었던 이유를 파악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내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알아내기 위한 자기 탐색의 시간이 있었다는 점이겠죠. 이 글의 주인공인 60세 여성은 자신이 좋아하는 것을 발견하기까지 플루트를 배우고 시를 쓰는 과정에서 조금씩 자신이 좋아하는 일에 가까워질 수 있었습니다. 한마디로 정의하면 머물러 있지 않고 움직였다는 말이 되겠죠.
60세 이야기가 나왔으니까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은 인구가 몰려있는 베이비 부머들의 관점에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일본에서 단카이 세대는 1947년에서 49년에 출생한 사람들로 800만 명에 달합니다. 이들이 60세로 은퇴한 2007년에서 2009년쯤 현업에 있을 때 먹고 사느라 바빠서 한동안 멀리했던 악기를 다시 꺼내들면서 악기 붐이 일어났다는 중앙일보 스페셜리스트를 접한 적이 있습니다. 일본의 단카이 세대가 있다면 한국은 베이비부머 세대가 있겠죠. 1955년에서 63년도에 출생한 사람들인데요. 약 765만 명에 이릅니다. 우리나라 베이비 부머들이 60세가 되는 시점은 2015년에서 2023년입니다. 이 시점은 시기적으로 일본에서 악기 붐이 일어났던 2007년과 2009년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50대 이후 세대에 관한 글을 쓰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은퇴 후에 어떤 일상을 보내는지 관심이 많아졌는데요. 통계에 따르면 65세 이상 고령자들의 여가 생활 중 가장 높은 비중을 차지하는 것이 TV 시청으로 나타났습니다. 무려 83.1%에 이르는 걸 보면 은퇴자들의 거의 대다수는 TV에 붙잡혀 지낸다고 해도 틀린 말이 아닐 겁니다. 그러면서 향후에 가장 해보고 싶은 여가 활동으로 아이러니하게도 관광을 꼽았습니다. 그것도 51.1%나 말이죠. 또 향후에 사회활동, 취미생활, 자기개발 등으로 일상을 채우고 싶다는 기대를 나타냈습니다. 통계를 접하면서 이런 생각이 들더군요. 그렇다면 지금 TV를 보는데 일상을 빼앗길 게 아니라 가까운 여행지를 다녀오거나 취미생활이나 자기개발을 하는데 시간을 쓰면 되는 게 아닐까. 물론 금전적인 문제가 있긴 하지만 그렇다고 모든 활동이 돈이 들어가야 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작은 돈으로도 얼마든지 할 수 있는 활동이 많을 텐데 굳이 향후에 하고 싶은 항목으로 미룰 필요가 있었을까요? 인생 선배들의 이러한 일상을 저와 같은 인생 후배 세대인 베이비 부머들이 답습하지 말란 법은 없습니다. 누차 말씀드리지만 은퇴 후의 삶을 가치 있게 살려면 상응하는 준비가 필요하듯 하루 일과에 TV를 보는데 붙잡혀 있는 83%의 인생 선배들처럼 되지 않으려면 어떻게 되겠지 하고 은퇴 후에 할 일을 미루는 일은 미련한 짓이 되고 말 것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은퇴를 했거나 목전에 두고 있는 꽃중년들이 선호하는 여가활동 몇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베이비 부머들이 선호하는 여가활동이 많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취미생활이나 자기개발 차원에서 좋아하는 것을 꼽는다면 등산하기, 사진찍기, 글쓰기, 그리고 악기 배우기 등을 꼽을 수 있습니다.
물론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자격증을 따기 위한 공부가 있지만 취미생활이나 여가활동이라고 볼 수 없으므로 생략하겠습니다. 먼저 글쓰기입니다. 나이 들수록 지나온 시간을 회상하는 시간이 늘어나기 마련인데 그것을 그냥 흘려버리지 않고 정리하기 위해 회고록을 쓰는 분들이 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자신의 전문성을 바탕으로 자기 이름으로 된 책을 정식으로 출간하는 사람도 적지 않죠. 이 세상에 왔다 갔다는 의미 있는 흔적을 남긴다고 할까요? 그도 그럴 것이 과거에 비해서 책을 내는 과정도 어렵지 않고 무엇보다 큰 돈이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전문적으로 책을 써야 하는 작가가 아니라면 누구나 자신의 이름으로 된 책 하나쯤 남기는 일은 어렵지 않은 시대입니다. 특히 베이비 부머들은 경제적으로 시간적 측면에서 다른 세대들에 비해 여유가 있어서 그런지 글쓰기 장벽이 높지 않은 것도 글쓰기에 입문하는 주된 이유라고 할 수 있습니다. 베이비 부머들이 선호하는 또 하나의 여가 활동으로 각광을 받고 있는 것은 단연코 악기 배우기입니다. 제 주변만 해도 악기를 배우는 사람이 적지 않거든요. 나이 들어서 배우는 악기는 전문성을 기반으로 한 연주자가 목표는 아닙니다. 악기를 다루면서 노래하거나 연주하는 과정에서 얻을 수 있는 소소한 행복을 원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꽃중년들의 참여가 높아지고 있는 것도 하등 이상할 일이 아닌 거죠. 말이 나온 김에 여가활동으로 인기가 있는 악기를 살펴보겠습니다. 관악기는 트럼펫과 섹소폰, 타악기는 드럼, 현악기는 기타와 바이올린 등이 일반적입니다. 특히 타악기의 대표 주자라고 할 수 있는 드럼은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학습자의 욕구 충족도가 매우 높은 특징이 있습니다. 두드리는 악기인 만큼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데 제격일 뿐만 아니라 두 손과 양발을 동시에 사용하기 때문에 나이가 들수록 잘 쓰지 않는 근육을 사용하게 만드는 이점도 드럼을 배우는 만족도를 높이는 요인이 된 것 같습니다. 또 다른 악기와 함께 합주할 때는 주인공처럼 팀을 리드하는 느낌이 남다르다 보니까 다른 악기에 비해서 화려한 퍼포먼스를 뽐낼 수 있는 것도 장점이죠. 무엇보다 전자드럼의 경우 과거와는 달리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제품들이 출시되면서 개인 소장이 늘고 있는 것도 드럼에 대한 접근성을 높이는 요인이 된 것 같습니다. 한 가지만 더 추가하자면 젊은 사람들의 전유물처럼 여겨지던 버스킹도 이젠 넘사벽이 아닙니다. 실제로 드럼만 전문으로 가르치면서 버스킹을 병행하고 있는 찰떡드럼 모 원장에 따르면 지역별로 차이가 있긴 하지만 지자체에서 지역민을 위한 예술활동을 후원하고 있기 때문에 마음만 있으면 나이고하를 막론하고 얼마든지 버스킹이 가능하다고 말하더군요. 나이 들수록 걱정되는 것이 뇌 건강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볼 때 글쓰기는 생각의 깊이를 더하고 악기 배우기는 무뎌진 감각을 자극하기 때문에 뇌 건강은 물론이고 신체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저도 아마추어 합창이긴 하지만 남성 합창단을 필두로 여러 합창단에서 28년 동안 지휘를 했고 또 신문사에 칼럼을 쓰면서 경험한 것을 종합해 볼 때 글쓰기와 악기 배우기는 신체적으로도 그렇고 정신적 건강을 유지하는 데 더없이 좋은 여가 활동이라는 것을 확신합니다. 특히 몰입도를 높이는 효과가 탁월하기 때문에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여가 시간을 보낼 수 있는 만큼 시니어들의 여가 활동을 윤택하게 만드는 데 부족함이 없다고 확신합니다. 가는 세월 오는 백발이란 말이 있습니다. 누구도 나이 들음을 비켜갈 순 없으니까요. 그렇다면 은퇴 후에 남는 시간을 TV에 붙잡히지 않고 윤기 있고 가치 있게 보낼 수 있는 나만의 여가 활동을 개발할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함께할 사람이 있으면 더욱 좋겠죠. 어떤 여가 활동이든 상관없습니다. 재미있고 즐겁게 몰입할 수 있는 것이라면 그것이 최고의 여가 활동일 수 있으니까요.